약사만 할 수 있는 일, 약사라서 더 잘할 수 있는 일, 약사의 38가지 진로에 대해 모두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구원 김약사입니다. 오늘은 살짝 쉬어가는 타임으로 약사 진로에 대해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약사의 모든 진로들과 면접이나 자소서에서 교수님들이 좋아할 내용까지 간단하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제대로 소개드린 적은 없지만 저는 약대를 졸업한 후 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고 국내 제약회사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약사입니다. 대학원과 회사에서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 약사들을 많이 만나봤고 학부 시절, 대학원 시절 친구들이 제약회사부터 공직까지 다양하게 진출해 있어 많은 소식들을 듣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약사의 진로는 크게 분류했을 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약사만 할 수 있는 일, 나머지 하나는 약사라서 더 잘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분류를 이해하면 약사라는 직업을 좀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약회사 품질본부에서 근무하는 제 후배는 먼저 말한 분류에 해당하고 제약회사 연구소에서 근무하는 저는 나중에 말한 분류에 해당합니다. 이 분류를 기준으로 정리했을 때 이렇게 총 38가지의 진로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진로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자소서 쓰기 좋은, 면접 때 준비하기 좋은 진로들도 같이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럼 약사라서 더 잘할 수 있는 일에 대해 먼저 봅시다. 사실 저는 이 약사라서 더 잘할 수 있는 일에 대해 더 큰 매력을 느끼고 있고 자소서나 면접을 하루 종일 보고 있는 교수님들도 뻔한 내용보다는 이런 내용을 더 좋아하실 겁니다. 내가 약사이기 때문에 더 강점을 가질 수 있는 일, 내가 약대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일, 이런 부분에서 큰 보람과 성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제약회사의 경우부터 봅시다. 제가 있던 회사의 약사들이 근무하던 부서들 위주로 정리했습니다. 약사라서 더 잘할 수 있는 제약회사의 진로는 제품 기획, 제품 허가, 마케팅과 영업, PV로 알려져 있는 약물 감시, 학술부서, 임상부서, 연구소가 있습니다. 먼저 제품 기획과 제품 허가 업무는 회사에 따라 두 개의 팀 또는 한 개의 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새로운 신약 또는 복제의약품의 기획과 허가 업무를 맡고 있고 보통 뭉뚱그려서 개발 업무라고 합니다. 이 업무는 약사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다른 부서에 비해서는 비교적 약사가 많지만 기타 이공계열 출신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업무에 필요한 내용은 의약품의 허가 과정에 대한 이해겠지만 의약품의 물리화학적 특징, 생물학적 특징, 특허, 임상, 생산과 품질관리 등 의약품 전반적인 지식을 알고 있을수록 업무의 대처가 유연해지고 완벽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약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진로 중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케팅과 영업입니다. 의약품의 영업과 마케팅은 주류회사나 보험, 자동차 영업과는 크게 다릅니다. 그 대상이 바로 의사, 약사와 같은 전문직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세미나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의사에게 영업하고자 하는 약을 학술적으로 설명해야 하는 일도 생깁니다. 영업 마케팅에서 근무하는 약사의 수가 엄청 많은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점에서 각자의 팀, 각자의 회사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여러 팀원들 중 자신이 약사라는 이점을 충분히 잘 살릴 수 있는 직무 중 하나입니다.
약물감시팀, PV팀에서는 자사 의약품의 부작용과 안전성에 대한 문제의 탐지, 평가, 해석, 예방에 관한 업무를 합니다. 이러한 약물 감시는 임상시험 단계, 시판 전, 시판 후에도 지속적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 팀의 구성은 약사, 간호사, 일반 이공계 전공자 등 다양한 유형의 직원들이 포함됩니다. 약사의 경우에는 보통 병원 약사 경력이 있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병원 약사 경력이 있는 약사의 경우 임상시험과 실제 필드에서 일어나는 약물 감시 및 부작용 보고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들을 잘 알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능력이 전반적으로 준수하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술팀입니다. 학술팀은 회사의 의학적 정보를 대변하며 회사의 전반적인 판매 전략을 수립하는 데 유용할 만한 시장 정보를 모으는 업무를 합니다. 학술팀의 구성은 약사와 석사 또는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이공계열 출신자들입니다. 사실 이러한 연구 논문의 분석이나 검토 등은 대학원을 나온 비약사 직원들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사의 경우 전반적인 약학 지식을 통해 자신의 강점을 충분히 잘 살릴 수 있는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임상팀입니다. 임상팀은 임상시험의 진행, 모니터링, 검토와 임상 프로토콜, 보고서 등의 문서 관리를 하는 부서입니다. 임상팀은 대부분 간호사와 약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간호사가 임상시험과 관련된 병원과 의사, 환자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한다면 약사의 경우 전체적인 의약품의 허가 과정에서의 임상의 의미, 임상약에 대한 규정, 관리 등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업무만을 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CRO로 불리는 임상수탁기관입니다. 여기서 약사는 임상실시기관이 계획서에 따라 정확하고 윤리적으로 시험을 진행하는지 모니터링하는 일을 합니다. 글로벌 CRO가 많기 때문에 어학 능력을 많이 요구하고 보수도 많고 업무도 많습니다. CRO에 취직하기 위해서는 CRA 자격 및 이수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약회사의 마지막 진로는 연구소입니다. 제약회사 연구소에는 다양한 팀이 존재하며 비약사 연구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회사에 따라 부서의 이름과 종류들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신약을 합성하거나 원료 합성 공정을 연구하는 화학연구부서, 원료의약품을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만들거나 새로운 제형을 개발하여 편의성을 올려주는 제제연구부서, 신약 원료와 제형의 효과와 부작용, 생체 내 거동을 연구하는 생물연구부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자의 부서에서는 신약, 개량신약, 제네릭 의약품의 개발을 위해 서로 유기적으로 협업하며 새로운 제품을 개발합니다. 사실 제제연구에 대해서는 많이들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제제연구에 대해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약의 주성분 외에 다른 첨가제들과 공정을 이용하여 약을 복용하기 편하게 또는 천천히 방출되도록, 약이 잘 녹도록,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하는 연구입니다. 이 전공은 약대 또는 관련 학과에서만 배울 수 있는 학문이기 때문에 약사로서 이를 수행하기에 적합한 전공입니다. 물론 연구소에서 약사의 수도 가장 많은 부서입니다. 제약회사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런 제약회사의 업무와 유사한 업종이 또 있습니다. 바로 화장품 회사입니다. 아주 예전까지만 하더라도 화장품 회사에는 다양하고 많은 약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업무를 했습니다.
밖으로 잘 드러나 있진 않지만 현재도 꽤 많은 숫자의 약사들이 화장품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약회사와 유사하게 제품의 기획, 허가, 마케팅, 연구, 품질관리, 제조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약사라는 강점을 살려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대학원에서 박사 졸업 후 일정 연구 기간을 거쳐서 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약대에는 약사 출신이 아닌 교수님들도 꽤 계시지만 약대를 졸업하고 박사학위를 취득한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교수 임용이 용이합니다. 물론 자신의 연구 실적이나 경력들이 더 중요한 것은 당연합니다. 약사로서 약대 전반의 과목에 대한 이해를 모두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자신의 전공에 대한 연구 및 강의를 한다면 보다 더 매력적인 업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제약공학과, 의약공학과, 의료공학과 등의 학과에서도 약사 출신 교수의 임용이 비교적 용이한 편이기 때문에 교수가 꿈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또 기타 진로로서 변리사와 투자벤처의 바이오 심사역이 있습니다. 두 진로 모두 약과 제약기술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를 필요로 하는 직업입니다. 물론 약사가 아닌 분이 해당 업무를 수행하는 경우가 훨씬 많지만 약사로서 해당 업무를 한다면 고객들에게 더 전문적이고 신뢰를 줄 수 있는 서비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약사라서 더 잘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약사만 할 수 있는 일에는 크게 6가지가 있습니다. 이 분류에 해당하는 일들은 약사 면허가 꼭 필요한 일들입니다. 약국 약사는 약을 조제하고 복약 지도를 하고 약국을 관리, 경영합니다. 이런 약국을 차린 사람을 약국장, 거기서 근무하는 약사를 근무약사, 회의약사라고 합니다. 약국 약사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아시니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병원 약사입니다. 병원 약사는 그 업무에 따라 일반 약사, 항암제 조제약사, 마약류 관리약사, 임상약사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분류는 좀 애매하긴 합니다. 대부분 이들을 따로 채용하는 것이 아니라 병원의 약사 채용 후 내부 인력에서 업무를 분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입원 환자의 약을 조제하거나 퇴원 및 응급실 환자의 약을 조제합니다. 항암제 조제 약사의 경우 주사 항암제를 수액 등에 믹스 조제하거나 항암제 관리 업무를 하게 되며, 마약류 관리 약사는 마약, 향정신병 약물들을 주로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임상약사의 경우 가끔 따로 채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임상약사의 업무는 병원에서 진행되는 임상시험에 사용되는 임상약에 대한 관리와 전체적인 투약 관리들을 하게 되고, 경우에 따라 TDM 업무를 같이 하기도 합니다. TDM이 뭐냐 하면 Therapeutic Drug Monitoring이라고 약물의 치료역이 좁은, 쉽게 말해서 효과와 부작용의 발생의 정도가 종이 한 장 차이인 그런 종류의 약물들을 모니터링하는 것입니다. 또 파트타임 병원 약사의 경우 주로 야간 또는 주말에 병원에서 근무하는 아르바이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학원생들이 많이 하기도 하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긴 합니다.
다음은 공직입니다. 보수는 다른 약사 진로들에 비해 조금 짭니다. 공직은 약사가 아니라도 할 수 있는 업무들이 많지만 약사만 할 수 있는 약무직 공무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약처에서의 업무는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의약품의 제조나 품질관리에 대한 기준평가, 의약품의 안전, 부작용 관리, 의약품의 표시, 광고에 대한 감시, 의약품의 허가 및 신고, 생산시설 감사, 영업자에 대한 감사, 의약품의 회수, 폐기, 처분 등에 대한 업무를 합니다. 보통 들어가게 되면 7급으로 들어가게 되고 박사학위가 있거나 그에 준하는 경력이 있을 때는 6급이나 5급으로의 채용도 있습니다. 다음은 보건소 약사입니다. 지역 보건소에서 보통 근무를 합니다. 경력이 없으면 보통 7급 시작이고 4급까지 진급 가능합니다. 지역 의료기관과 약국에 대한 관리감독, 의약품 교육 등을 주로 합니다. 울릉도 같은 도서지역에서는 약무직 공무원 지원이 거의 없기 때문에 페이가 비교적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약사는 보건복지부 소속 병원에서 7급 약무직으로 일하는 경우가 가장 많고 소속 공단 등에서 약가 업무, 보험 업무 등을 담당하는 역할도 합니다. 다음은 유사한 직렬로 법무부와 국방부에서 채용을 합니다. 각각 교도소와 국군병원에서 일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병원 업무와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허청입니다. 약품화학심사과, 바이오심사과, 국제특허출원심사팀 등에 배치돼서 약무특허심사관 업무를 봅니다. 채용 조건은 비교적 까다롭습니다. 약학 박사를 가진 약사, 약학 석사 취득 후 4년 경력이 있는 약사, 약학 관련 관리자로 3년 경력이 있는 약사, 변리사 취득 후 2년 경력이 있는 약사, 10년 경력의 약사, 가 지원 가능하고 보통 6급으로 입사하게 됩니다. 다음은 국과수와 국정원입니다. 국정원은 한 번씩 채용 공고가 올라오긴 하는데 솔직히 업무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2년에 한두 명 정도 뽑긴 합니다. 국과수의 경우 법 독성학과에서 대부분을 약사로 뽑습니다. 국과수 연구사의 업무는 생체시료의 법 독성학적 감정, 식품, 의약품, 생약 등의 약독물 감정, 생체시료 및 압수품에서 마약류 감정 등이 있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진로이나 업무 강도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라고 합니다. 다음은 제약회사에서 약사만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사항들은 약사법에 의해 정해져 있고 반드시 약사만 진행할 수 있는 업무입니다. 의약품 제조관리자, 의약외품 제조관리자, 의약품 품질관리자, 의약품 수입관리자, 안전관리 책임자, 의약품 도매상관리자, 마약류 도매업관리자 등이 있습니다. 물론 앞선 7개 업무들을 보고 계신 약사분들은 저 업무만 담당하진 않습니다. 일반적인 약의 제조, 품질관리, 유통 등의 업무를 수행하면서 이러한 관리자의 책임을 함께 수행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이나 자소서에서 아, 저는 의약품 제조관리자가 되는 게 꿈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조금 애매합니다. 회사에는 이러한 직무를 수행하는 약사가 누구인지에 대해 국가에 신고하게 되어 있고, 이러한 직무로 입사하는 경우 신입사원도 어느 정도의 직책을 가지고 어느 정도의 추가 수당을 받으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도매상도 제약회사의 경우와 유사합니다. 의약품 도매상의 경우 약사 면허가 있어야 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외 규정으로 약사를 관리자로 둔 경우 일반인들도 도매상을 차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국 약사입니다. 국내 면허를 취득하고 난 뒤 미국, 캐나다에서 약사고시를 통과하게 되면 해당 국가에서 약사로서 일할 수 있습니다. 외국 나가고 싶으신 분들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38가지 약사의 진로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자소서에 녹일 만한, 면접에 쓸만한 내용들 한번 같이 추려봅시다. 먼저 약사라서 더 잘할 수 있는 일들은 치트키가 있습니다. 하고 싶은 진로를 말하고, 아, 저는 약사만이 할 수 있는 일보다 약사로서 강점을 가지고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일단 고리타분한 자소서는 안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제약회사와 CRA, 자소서에 녹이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진로입니다. 각 부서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시고 자신의 경험이나 적성, 성향에 따라 자소서에 녹여내시면 신약 개발, 제약산업 전반에 대해 또는 그 과정에서 업무를 수행하겠다는 썰을 잘 풀어내시면 됩니다. 제약회사 연구소나 교수의 경우 조금 더 조심스럽게 쓰시긴 해야 됩니다. 연구소나 대학원 진학에 대해서는 워낙 자소서나 면접에서 자주 나오고 교수님들 앞에서 어설프게 아는 척 했다가 허접한 면접으로 끝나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실수 없이 완벽하게 잘 넘어가면 굉장히 진정성 있고 구체적인 꿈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전공과 연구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면 또 시간이 엄청 걸리기 때문에 따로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 회사의 경우 최근 여대약대에 입학하는 사람들이 자소서에 굉장히 많이 쓰는 내용입니다. 교수님들 세대에서는 화장품 회사의 약사들이 꽤 많이 갔기 때문에 뜬금없는 얘기거나 하진 않으니 잘 녹여내실 수 있으면 괜찮은 진로라고 생각합니다. 변리사와 투자자문역은 이에 관한 확고한 생각과 자신감이 없으시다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소서나 면접에서 다루기에는 조금 애매한 포지션인 듯 합니다. 다음은 약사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도매상 약사나 외국 약사는 자소서나 면접에서 살리기 굉장히 쉽지 않기 때문에 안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약국 약사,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평범한 소재지만 그렇지 않게 풀어가시면 됩니다. 지역사회의 보건의료를 책임질 수 있는 약사가 되어 뭐 이런 식만 아니면 됩니다. 생각보다 자소서, 면접에서 약국 약사가 되겠다는 분들은 별로 없기 때문에 얘기를 신선하게 잘 푸실 수만 있다면 진정성 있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병원약사. 전반적으로 평범하게 쓸 수 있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항암제 조제약사가 되고 싶다거나 마약류 관리약사가 되겠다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공직약사입니다.
공직약사는 법무부의 교도소 약사, 국방부의 국군병원 약사 정도를 제외하고는 충분히 얘기를 잘 푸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공무원이긴 하지만 각각의 기관에 굉장한 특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푸는 거에 따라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식약처, 국과수, 특허청 등에서 근무하다 교수로 임용되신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 지원하려는 학교의 교수진을 보시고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건강정보 컨텐츠만 하다 쉬어가는 느낌으로 시작했는데 굉장히 내용이 길어졌습니다. 긴 내용 듣느라 고생하셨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